삼각산이라 그러면 100점, 북한산이라 그러면 80점. 네, 삼각산. 그 5개가 바로 저 오봉이야. 저 오봉은 나라 때마다 틀려. 신라는 가장 중앙이 뭐야? 토함산이 되고. 그 다음에 저 북쪽은 태백산. 신라의 땅이 좁잖아. 저쪽 고려에. 그런 식으로 고학은 다 다른 거예요. 조선이니까 여기는 조선은 그렇고, 그 밑에 지금 저 폭포가 보이지요? 폭포 보이고, 정면에 소나무 같은 거 저거는 의미가 있고, 밑에 보면 파도가 있어. 파도. 파도는 뭐를 뜻하죠? 백성이지. 바로 거기서 잘못해. 조선은 백성을 위한 나라가 아니야. 민이 없어. 그런데 세종이 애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건 아니고, 민이 아니고, 저 파도는 신하를 얘기하는 거야. 관리. 저 파도는 한자로 어떻게 쓰지?
깨질파.
파도 조자야. 아침조 앞에 삼수가 들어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에 있는 뜰을 뭐라 그랬죠? 넓은 뜰?
조정.
조정이지. 신하들이 모이는 뜰이란 말이야. 그래, 조가 신하라는 뜻이야. 그런데 여기에 파도조자도 발음이 조로 되는 거야. 삼수가 들어가도. 그래서 파도를 신하로 대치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임금인 1월이 있고, 국토를 얘기하는 오봉이 있고, 신하를 얘기하는 파도만 있는 거야. 여기 백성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어. 어디에 조선에 백성이 있어? 백성은 그냥 너 와서 일을 해. 너 세금 내. 죽은 사람 머릿수 세가지고 세금 걷고, 이거는 완전히 착취의 대상이지 그들을 위하는 나라는 아니야, 조선은. 근데 무슨 놈, 세종이 애민을 했어? 애민은 그 정책을 얘기해봐. 애민한 거는 영조가 준설을 하면서 뉴딜 정책을 한국에 있잖아요.
<laughs>
임금을 주가면서 준설을 했다고. 영조가 한 그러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서 일월 오봉도 임금 뒤에 항상 있는 저 병풍, 저것이 조선의 통치 시스템을 그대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월 오봉도가 양반집에 있으면 그거는 역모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렇지. 임금 외에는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여 중앙에, 옆불떼기에 가서 봐야 되는데, 여 중앙에 용이 그려져가 있어요. 용. 용 있죠? 자, 용의 이 발가락 수를 봐야 되는데, 자, 우리 옆쪽으로 가서 한번 봅시다. 이쪽으로.
음.
Michelle, come over here.
자, 용 발가락이 몇 개인지 세리보고 밑으로 내려와서
용 발가락이
7개 맞아.
안 보여.
자, 7개 맞아. 자, 몇 개예요? 발가락.
아, 여기.
그러네. 뭐 눈송이처럼 발가락이 있네요.
몇 개야? 그것도 못 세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자기야 몇 개야? 용 발가락이?
세 개, 네 개.
7개래요.
이게 발가락이잖아.
7개죠. 자, 그런데 이리 오세요. 아직 세리고 몇 개야?
아, 용이 어디 있는지 찾아.
아, 여기 금빛으로.
몇 개야?
천장에.
발가락 몇 개냐고?
저 위에 거는
7개.
그래.
근데 아래 건 안 보이네.
아니야, 7개가 좀. 자, 용의 발가락에 7개는 천자의 나라만 쓸 수 있어. 제후의 나라는 5개밖에 못 써. 근데 왜 7개야, 여기는? 이미 청나라로부터 그 고종 때 7225칸으로 했잖아. 개비를 할 때 자존심 세우려고 7개로 한 거예요. 칠조룡. 그런데 제후의 나라는 5조룡이야. 다른 데 어디든지 있잖아. 용을 볼 때 우리가 이제 사정전도 가고 있잖아. 갈게. 용은 5조룡이야. 제후의 나라는. 그래서 천자의 나라는 7조룡인데, 근데 이거는 그렇게 이제 자존심 나타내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 그걸 딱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